보이게 그냥.
어,
잡았지? 네.
어,
나 생나 있어, 안 쓰나. 잡았고. 헤딩 개피.
어.
전면 거. 엘레나 잡을게. 잡았어. 안 죽나? 잡았고. 이게 아들. 아들 좀 기동이 썼어. 그냥 그 나쁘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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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걔 아예 적당히 자리 안 해갖고. 막아. 나이스. 와, 와, 와. 나이스. 계속 써, 계속 써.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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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아, 아, 나 정말, 아, 나. 아, 아, 내가
아, 안 됐다. 저 띠아가 처리가 안 된 게 컸다. 아, 하지 말걸. 어, 우리가 띠아한테 약한 조합이라.
개피로 살아가. 아이.
친다.
때문에.
에이,
레니, 레니. 포코 버린다, 바닥. 버린다, 바닥.
먹었어.
아. 레니 개새끼야. 레니부터 필수하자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퍼즐이라서 현우부터 해야 돼.
오. 레니 진짜 뭔가 8번 아니면 연못으로 나가면 그나다 이 새끼도 안 라인.
아니, 딜 비슷하게 했는데? 이상한데?
07초, 05초.
어?
뭐 어쩌게.
뭐 앞으로 거란다.
아, 이거 개 같은 이거.
괜찮아. 메인 딜러 살아있잖아.
봐봐요. 어?
저게 안 되고? 아, 너무 아쉬운데? 뒤에 오는데?
맞다.
이 자리는 좋긴 해, 우리가 훨씬.
어. 네, 너무 공략을 했어.
스위치고 궁도 없잖아. 오케이, 나이스. 근데 여기 있다. 누구 있다.
아, 오, 와.
내가 나 막고 있을게.
나이스.
아, 저건 못 잡은다, 내가.
안 되나? 2초, 1초.
이거 나 이런
아, 제가 다 처리해 드립니다.
와우.
여러분의 탱커.
아, 이거 사도 이거 해야 돼.
못 만든다. 와, 나, 뭐, 싸워야 돼, 그냥 싸워야 돼.
아, 이거 안 되나? 일 많이 했는데. 아, 안 되나? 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는 아비게일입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믿고 있잖아.
나는 아비게일입니다.
아, 오케이, 나이스.
이거는 깝합니다.
더 남았다고 생각하고 있나 보다. 이겼잖아.
아, 근데, 1등 진짜 많이 했다.
어, 뭐야. 아까 걔네인데? 호텔에서 만났던 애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핑퐁 좋았다.
아래로.
일로 갑시다, 일로. 안전하게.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케이, 여기서 박으면 너네가 죽는 거야.
빠지시고, 빠지시고.
오케이. 궁 잘 뺐고.
빠졌어. 비앙카 얘네들이 컷해줄게. 얘네들이 컷해줄게.
잘랐어, 잘랐어.
비앙카 얘네들이 컷해줄게.
사람 없죠?
어? 어, 도와줘.
이건 짤만한데? 반각 넣어놨거든요? 오케이. 반각 했고, 잡았고, 해야 돼.
아, 위쪽이에요, 쟤네들.
아, 잠깐만. 이거 가운데 껴야 돼.
아, 이거 싸우면 안 되는데.
뚫고,
이거 싸우면 안
일로 와, 일로 와.
뚫고 나와, 뚫고 나와.
되는데.
아, 하여간 빠진다니까, 이쪽으로 빠져.
헤이즈 땄어요.
딴 데 갔어. 매그팀 딴 데 갔어. 어? 들어가도 될만한데? 둘밖에 없네. 둘밖에 없구나.
오케이, GG.
저쪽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메고 죽었나?
선수님, 곧 최종 완전지대가 시작됩니다.
저쪽 한 팀 딱 꼈어. 짝.
와.